따르릉. 얼른 끝나버렸으면 좋겠다. 왜요? 재미없어요? 지열 에너지를 마법전기로 바꿔주는데 어쨌건 가야 할 곳이 있잖아. 코어앤 아스고어의 성으로 가는 엘리베이터가 있대요. 거기로 간다면 집으로 갈 수 있을 거야. 삑. 나는 재미 붙이기 시작했는데? 나 오늘 그래서 그 뭐지? 언더테일, 아, 게임이 헌터님을 못 살려줌. 아, 그래요? 언더테일 그 OST 유튜브로 막 들어보고 리메이크한 것도 들어보고 막 그랬어. 재밌어서. 도착지를 정해주세요. 왼쪽 1층 먼저 갑시다. 뭐야. L1 저장. 일단 왼쪽부터 정수기. 정수기 물 받으면 뭐가 좋아지는 거지? 어? 아, 여기서밖에 안 되네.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없네. 어? 여기 내가 왔던 곳 아닌가? 어, 여기 왔던 곳인데? 뭐야. 맞네. 다시 가야 되네. 또 음악이 안 나온다 갑자기? 이게 왜 그런 거지? 난 저 정수기의 존재를 이해를 못하겠네. 왜 있는 걸까요? 어? 아, 그러네. 여기 왔던 곳이네. 그러면 R1으로 가야겠다. 어? 오른쪽 1층? 오른쪽 1층이면 아까 거기 아닌가? 그치. 그럼 오른쪽 2층으로 가야지.
원래 언다인 주던데, 응? <clears throat> 뭐야 이거? 햇, 내 이름은 히트 플레인즈맨. 기억해두라고. 아, 언다인 내가 죽였어요, 어저께. <laughs> 언다인이랑 싸웠어. 샌즈다. 난 핫도그가 정말 좋아. 야, 근데 저 지붕에는 눈이 있다는 건 좀 이상하지? 눈, 아, 저기 눈이구나. 바삭하게. 샌즈다. 핫도그 하나 살래? 30골드밖에 안 해. 그래, dog, apostrophe dog, 핫도그를 줄여서 부른 거야. 핫도그? 이거 뭐에 쓰는 거지? 뭐 어쨌든 뭐야. 아, 언다인을 그냥 뭐 타일러서 뭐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서 그냥 죽였어요. 파이로프. 식히기? 공격력 감소. 오우. 와우. 아. 파이로프. 초대하기? 놀자고 했다. 어디서 바쁜 척이야. 오케이. 식히기. 뭐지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뭐야? <laughs> 파이로프 식히기. 공격력 감소. 아, 이 가운데로 지나가는 거야? 뭐야? 파이로프 덮이기. 뭐야? 뭐지? 왜 다 맞고 다니지? 덮이기. 빵. 빵. 그렇지. 됐다. 자비 살려주기. 아래부터. 친구 요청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 예. <laughs> 뭐야, 응답하기 전에 스스로 취소했대. Yes, sir. 가져갑시다. 이게 뭐지? 앞치마를 장비했다. 그럼 뭘, 두 건이 빠진 건가? 뭐 어쨌든.
아, 안녕. 알피스 박사야. 이 퍼즐은 글쎄 타이밍을 맞춰야 하는 거네. 스위치들이 보여? 세 개를 3초 안에 다 눌러야 한다고? 하나, 둘, 셋, 넷. 어라, 이제 보니 그 중에 두 개만 누르면 됐었나봐. 아, 원래 두 개만 누르는 거구나. <laughs> 에이. 이건 또 뭔가요? 나 어디로 가야 하는 건지 모르는데. 따르릉. 오케이, 나 스스로 풀래요. 근데 이게 나 어디로 가야 하는 거지? 뭐 일단 가봅시다. 이쪽으로 가자. 아, 뭐야. 이 발판을 밟으면, 아, 이거 돌아가는 거잖아. 아, 오케이. 발판을 밟으면 방향이 바뀌어서. 이 뭐야 이거? 저기를 그럼 어떻게 가야지? 따르릉. 와, 이거. 자, 점프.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 난감한데? 됐다! 아, <laughs> 이렇게 쉬운 거를. 아, 오케이. 잠깐만. 뭐야? 세이브 안 돼 있는데. 아, 역시 어설픈. 아, 세이브 안 돼 있어. 다시 하면 되지 뭐. 두둔. 잘못 눌렀다. 2층.
띵. 아, 따뚱 따따뚱 따딴 따따딴 따따딴 따따. 아, 이렇게 사진을 많이 올려? 얘를 또, 아, 이거는 이렇게 지나가면서, 아, 오케이. 덮이기. 빵, 빵, 빵. 덮이기 한 번만 더. 오케이, 마지막. 됐다. 자비. 아, 문자 좀 그만 보내. 에이. 오케이. 아, 여기를, 아, 나 여기 어떻게 갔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. 오케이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했지, 아까? 아, 잘못했다. 아, 이거 아까 어떻게 갔었지?
됐다! 예! 나이스! 저기 지나가는 거예요. 상태 업데이트. 어? 그냥 옆으로 가면 된다고? 안 가져요. 그 발판이 방향이 바뀌어요. 세상에 다들 냥냥2가 냥냥1보다 낫다고 봐? 냥냥? 저장. 이게 레이저 금고야? 뭐야? 아, 문자 진짜 많이 하네. <laughs> 적당히 해라, 적당히. 이건 뭐지? 어이, 거기! 정지! 누구지? 아. 그거 난데? 응? 출문이잖아. 나 잡아가는 거 아니야?